안녕하세요. 저는 서산장로교회 다니는 15살 홈스쿨러 민하은입니다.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CBA가 일본 선교를 다녀왔었는데요. 일본 선교를 다녀온 이후로 이렇게 선교 보고 예배도 드리며 또한 저를 간증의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처음에 CBA에서 일본 선교를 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그 이유는 CBA에서 처음으로 가는 선교이기도 했고 저는 해외에 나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CBA는 일본 선교를 가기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제일 먼저 일본 선교 기도 부탁을 위해 기도 편지를 만들었고 기도식 캠프를 하면서 일본에 가야 하는 이유와 책임감을 배웠고 선교 후원 나눔 마켓도 하였으며 많은 우상들이 있는 일본 땅의 천국문을 열기 위해 골로새서 1장을 일본어로 외우며 천국 열쇠를 준비하였습니다. 하지만 천국 열쇠를 준비하는 과정은 그리 쉽지만 않았습니다. 골로새서 1장을 일본어로 외운다고 하였을 때부터 사탄의 공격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을 외우기 위해 전도사님께서는 일본어로 쓰여 있는 프린터를 나눠주셨습니다. 프린트를 딱 받았을 때 제가 첫 번째로 한 일은 골로새서 1장이 몇 절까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생각보다 길어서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이기보단 까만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일본어로 말씀을 외우며 많이 힘들어서 울기도 하였고 암송이 잘 되지 않아 필사도 했습니다. 그 말씀의 단어 하나하나를 읽는 것부터 시작하여 입에 익을 때까지 수없이 듣고 내뱉는 반복을 하는 과정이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때로는 집에 와서 투덜투덜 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어머니께서는 이해되지 않더라도 순종해보자고 하셨고 함께 기도로 나가보자고 하셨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왜 일본어 암송을 해야 하는지 물어보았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그것이 천국 열쇠라고 하시며 책임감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난 후 어느새 암송을 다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제게 있어서 잊을 수 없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천국 열쇠를 준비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또한 선교를 가기까지 조원들과 매일 점심에 기도하며 가서 먹을 음식들과 어떻게 선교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면서 선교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교를 가기 하루 전날인 주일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가니 저를 만나시는 분마다 잘 다녀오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는 저희가 선교 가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셨는데 그 기도를 받으니 진짜 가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일이 지나고 선교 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본 선교를 주님께 맡기기 위해 일찍 일어나 함께 선교 가는 동생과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새벽 예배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집에 나서기 전에 마지막으로 어머니께서 기도를 해주셨고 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드디어 집을 나섰습니다.
3박 4일이라는 선교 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제게 많은 깨달음을 주셨으며 일본 땅을 위해 계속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일본 선교 기간 때 저희 조원들은 돌아가면서 아팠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일본까지 선교하러 왔는데 조원들이 많이 아픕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즐거이 선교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저희 조원들이 빨리 회복되어서 다시 힘을 낼 수 있게 해주세요. 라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사탄의 공격이라고 제게 말씀하셨고 저희 조가 넘어야 할 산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마음 주시는 것을 순종하며 조원들이 힘을 낼 수 있게 기도하였습니다. 선교를 하는 둘째 날에는 저희 조와 다른 조도 마찬가지로 21km를 걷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불평하며 짜증내지 않았습니다. 선교를 하고 숙소에 도착해서는 다이어리를 쓰며 그날 있었던 일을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21km를 걸은 날 저는 제 다이어리에 이날은 내 인생에서 체력의 한계를 겪은 날이다 라고 쓸 정도로 너무나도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체력적으로도 힘들었는데 저희 조원들을 챙기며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 더해지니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성도님들의 후원 덕에 맛있는 밥을 먹게 되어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을 오기 전에 도톤보리강의 야경을 꼭 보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힘들게 걸어온 식당에서 숙소까지 가는 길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도톤보리강의 야경을 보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나의 생각을 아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위로해 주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에서 선교하면서 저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금연구역이 없어서 길거리나 식당에서 나는 담배 냄새와 곳곳에 보이는 트랜스젠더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내면의 영적 공격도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선교를 하다가 죽으면 어쩌지? 만약을 대비해 나의 유언을 적어놔야 하나? 그리고 복음을 전하더라도 사람들이 들을까? 라는 생각들이 저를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세 가지 말씀이었는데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라는 여호수아의 말씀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라는 다윗의 고백이 담긴 시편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가지고 제 안의 어두움을 버리면서 담대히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갔습니다. 이번 일본 선교를 통해 저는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일본 땅의 타락함을 보여주시면서 일본을 위해 기도하게 하셨기에 일본 땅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조금 알게 하셨습니다. 일본을 가기 전에는 일본에 대한 너무나도 나쁜 마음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일본 하면 가장 생각났던 것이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삼으며 많은 사람들을 죽인 것과 독도를 자기네들 땅이라고 우기는 우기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을 감으로 그러한 마음들이 하나하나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며 타락한 모습으로 지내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웠고 제가 못 본 거일 수도 있지만 교회가 없는 일본 땅을 보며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이시라는데 왜 교회가 없을까? 과연 저들 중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라며 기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초에 가족들과 아프리카 케냐 선교지에 다녀왔었습니다. 그때는 언어 공부를 해야겠다는 것을 느꼈는데 이번 일본 선교 여행은 일본에 대한 긍휼함이 부어졌습니다. 이런 마음이 부어진 이유를 생각해보면 선교를 가기 전까지 말씀과 기도로 준비했고 조원들과 함께 기도했고 또한 많은 분들의 중보기도 덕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일본 선교를 하는 동안 눈에 드러나는 기적과 이적은 없었지만 분명히 빛인 말씀을 선포하였기에 일본 땅을 덮고 있던 어둠이 끊어지는 영적 세계의 큰 기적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선교 집으로 돌아와서 저는 하나님께 잠잠히 감사 편지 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본에 있는 시간 동안 CBA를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CBA라는 곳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자로 성장시켜 주신 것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아 일본 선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었는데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부족한 것들이 채워진 것 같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